현우님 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시간? 아, 이게 원래는 <laughs> 알바 끝나고 왔거든요. 현우님 안녕하세요. 일단 오랜만에 키게 된 것 같은데 그동안 뭐 이것저것 일이 많긴 했어요. <laughs> 일단 지금 시간에 키게 된 이유, 오늘 새벽 알바 끝나고 집에 와가지고 이제 혼자 서든어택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서든어택을 하는데 이제 구독자님을 만난 거야. 그래서 새우님 본인이세요? 이렇게 시작돼가지고 <laughs> 그럼 이렇게 된 김에 그냥 방송 킬게요 된 거죠. 친추 주셨네. 그렇게 돼가지고 서든에서 <laughs> 만나버려가지고 이렇게 그냥 키게 됐고, 그 시청자분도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또 실버 분이래요. 그러면 실시간 피드백 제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일단 아까 서든어택에서 서로 마이크도 했고 이런 겸사겸사 느낌으로 실시간 피드백도 한번 하면 괜찮지 않나. 근데 이제 좀 걸리는 게 있다면, 제가 롤이 오늘이 이제 6일째인가 5일째인가 엄청 안 했죠? 5일째인가? 5일째네요. 거의 100시간 만에 하는 롤인데, 근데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좋은 일은 아니야. 일단 또 저희 집 엄마가 좀 오락가락 하잖아요. 그게 요새 너무 심해가지고 방금도 서울에서 어제 아빠랑 싸우고 방금 엄마가 가평에 왔어요. 또 못 살겠다고. 그래가지고 막 그 달래고 막 진짜 또 집안 난리 나고, 근데 또 결국에는 방금 서울로 또 올라갔어요. 오늘 와서 오늘 올라갔어. 그래서 저도 이 짓거리 못 해먹겠어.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가평 내려온 거는 엄마 케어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솔직히 내 멘탈이 더 스트레스로 내가 먼저 갈리는 것 같아서 저도 이제 서울 다시 자취방으로 <laughs> 거기 집이 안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그 자취방 서울에 있던 데가. 그래서 글로 다시 넘어갈 듯. 장우성님, 딩맨님 안녕하세요. 아무튼 처음에는 이제 가족들의 짐을 덜어주자는 취지에서 그렇게 한 건데 내가 못 버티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솔직히 그것도 지금 여유롭지 않은데 지금 알바하면서 방송도 제대로 못 키고 이러고 있는데 남을 신경 쓸 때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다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리고 서울로 가버리기. 그리고 내가 서울로 가야지 엄마가 뭐 아빠랑 싸우면 가평 와서 나랑 살면 되지 이런 마음을 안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일단 서울로 올라갈 예정이고, 딩거님 안녕하세요. 근데 이게 그 치매가 진짜 저주받은 병이 딱 그거 진짜 진짜 저주받은 병이야. 왜냐면은 그 사람만 힘든 게 아니라 가족이 지금 다 힘들어가지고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 아무튼 일단 저는 서울로 가기 때문에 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서울에 가면은 그 알바 출퇴근 시간도 조금 단축되고 알바도 거기 그만두고 이제 서울로 가면 일자리 많으니까 집 근처로 알바 구하고, 아무튼 저 개인적으로만 따지면 긍정적인 것만 남았어요. 그리고 간만에 오니까 분위기 묵직하네. 근데 엄마는 원래 지금 저랬어가지고 사소하고 이제 그냥 요약하면은 내가 못 버틴다, 런하겠다고. 두 번째 안 좋은 점이 또 있어요. 제가 <laughs> 한 3일 전부터 밥을 먹으면은 이 위가 너무 쑤신 거야. 위가 막 이렇게 찌릿찌릿하고. 근데 제가 병원을 진짜 안 가거든요. 그래서 아파 죽을 것 같으면 가는 느낌? 그래서 그냥 약간 밥을 급하게 먹어서 뭐 위가 놀랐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3일째, 오늘이 한 3, 4일째인 것 같은데 지금도 약간 좀 말하면 좀 그러네. 약간 좀 쿡쿡 쑤시는 거야. 근데 솔직히 3일 동안 이게 지속된다? 이거는 뭐 가벼우면 위염 정도 아닐까. 그래서 일단은 3일 정도면 이제 적신호 보내는 거다. 제가 진짜 웬만하면 병원 안 가는데, 그래서 오늘 예약했어요. 이 가평 근처에 내시경 잘하는 데 있다 해가지고 토요일 날 예약했어. 토요일 아침에. 예약이 많이 차 있나 봐. 그래서 뭐 토요일까지 좀 괜찮겠죠? 스트레스성 위염 그런 걸지도 모르겠네. 그런 것도 좀 생각하긴 했는데 솔직히 제일 위험한 건 나 그건 것 같아. 제가 그거 얘기했잖아요. 누워서 유튜브 키고 밥 먹는 걸 내가 이 내 행복의 낙? 삶의 낙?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밥 먹으면서 유튜브 보는데 누워있는 거. 딱 누워서 그거 하는 거 제일 좋아하는데, 그것 때문에 약간 이제 나이 들어서 소화가 잘 안 되는 건가. 그것도 살짝 <laughs> 위 고문이 삶의 낙? 딱 그 느낌 아닌가 의심해요. 일리아 토프리아? 아니, 격투기도 좋아하시나 보네. 근데 나는 토프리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일단은 게임 중? 뭐야, 손 풀고 있잖아. 뭐야, 삐양님도 있었네? 이 시간대에 많이 있었구나. 투표는 하심? 투표는 했는데, 우리 다른 거 아닐까? 솔직히 저는 그 정치 잘 모르거든요? 몰라서 이번 토론, 이거 얘기해도 되나? 이런 거 얘기해도 돼? <laughs> 되나? 나 누구 뽑았는지 얘기해도 되나? <laughs> 일단은 작은 방송이니까. 일단 저는 원래는 4번을 하고 싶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2번 했습니다. <laughs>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 4번 하고 싶었는데 안 될 것 같아서. 근데 나는 이게 4번이 주주? <laughs> 지지를 많이 하고 있는 쪽 사람들이 20, 30대라고 하더라고요. 4번을 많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나는 내 주변 친구들, 나는 남자밖에 없으니까 20대 남자 제 친구 2명 더 있잖아요. 걔네들한테 약간 대충 물어봤는데 걔네도 4번인 거야. 투표하기 전에 물어보니까 다 약간 4번을 좋게 생각하더라고요. 내 친구들도. 그래서 20대, 30대는 다 4번을 생각하는구나. 그 생각하고 저번에 제가 알바 사람이랑 술 한번 먹었다고 했잖아요. 그날 어쩌다가 그분이 약간 좀 깨시민? 깨시민이라고 하나? 깨어있는 시민인 척하는? 뭐 약간 그건지 막 투표 안 하는 사람들은 막 죽여버려. 약간 좀 과장해서 난 진짜 이상한 사람들인 것 같아. 투표를 왜 안 하는 거야. 막 엄청 막 화를 내는 거야. 그렇게 좀 <laughs> 그래서 깨시민인가? 그래서 저보다는 어렸거든요. 한 살 어리고 좀 애가 그래도 좀 그랬어요. 그래, 근데 걔는 들어보니까, 그래, 나는 당연히, 저는 이준석이 너무 좋던데요? <laughs> 토론하는 것만 봐도 너무 좋고, 이렇게 딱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 표정이 와자삭 막 와사삭 붙더니, 저는 다른데요? <laughs> 저는 이재명 뽑을 건데요? 딱 듣고, 오! 충격받았어.
나는 1번이란 선택지는 아예 없었거든? 근데 당당하게 1번을 뽑겠다는 사람을 눈앞에서 만나니까 당황스러웠는데, 난 당연히 2번 아니면 4번이다, 1번은 없다 느낌이었는데, 이거 이런 <laughs> 얘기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래요. 각자 한 표 뽑는 거죠. 화이팅이요. 누구든 되면은 잘하길 바랄 뿐이죠. <laughs> 이렇게 끝났는데, 거기서 살짝 좀 깨긴 했어. 괜히 그 4번 지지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20, 30대 남자가 많다, 그런 얘기가 좀 있잖아요. 20, 30대 남자가 4번을 좋아한다. 반대로 20, 30대 여자는 이준석을 그렇게 별로 뽑지 않는다, 이런 얘기 딱 그런 약간 뉘앙스 들면서 약간 갈라치기 같은 딱 느낌도 들면서, 근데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양반이 좀 약간 페민가? <laughs> 페민가 생각도 들고, 왜 말을 하다 보니까 점점 이상하지? 20, 30대 여자는 90% 1번이에요? 아니 근데 왜지? 왜 좋은 거야, 이재명이 1번이 되면? 왜 좋은 거야? 그냥 4번이 싫어서 그런가? 2번 여자가 제 여친뿐. 싹 다 1번이던데. 제 주변에서도 여자는 1번이긴 했네. 한 명이긴 하지만 한 명 물어봐서. 근데 왜 좋은 거지? 나는 모르겠다. 근데 모르겠어. 근데 나는 약간 이게 그 갈라치기 그건가? 왜 20, 30대 남녀가 다르지? 어차피 내 데이터, 걔 데이터 이제 하나하나밖에 없지만 완전 다르니까 왜 다르지? 생각해봤는데, 그러고 약간 말을, 그러니까 갈라치기라는 인식이 살짝 들면서 말을 들어보니까 내 기준 그 같이 술 드신 그분은 좀 페미 쪽이 맞는 것 같아. 왜냐면은 그런 얘기도 했어. 그런 얘기도 막 대한민국 살기 너무 불편하다고 여자가. <laughs> 아니 이런 대화만 한 건 아닌데, 왜냐면 말 들어보니까 나랑 너무 다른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런 얘기는 좀 대충 하고 말하는데 살기 너무 불편한 것 같아. 약간 지하철 손잡이도 너무 높고, 내가 햄버거집 알바하니까 햄버거 그 싸는 그 판도 너무 그 테이블도 너무 높다고 하고, 그런 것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오히려 뭐 내가 차별자일 수도 있는데 <laughs> 아, 몰라. 그냥 몰라. 그냥 안 좋게 인식이 바뀌더라고. 역시 정치 얘기는 밖에서 하는 게 아니야. 해봤자 서로 좋은 인식이 안 들어. 다른 색이면. <laughs> 그래서 아무튼 4번이 너무 좋았지만 솔직히 2번도 나쁜 사람은 아니기에 일단 2번 뽑았습니다. 저는. <laughs> 그치만 나는 솔직히 잘 모르는 입장에서 난 솔직히 다 잘 몰라. 그 사실 체크도 안 해봤고, 나 그 2번이 뭐 옛날에 뭐뭐뭐 했고 어떤 논란이 있는데 사실은 이거였다. 근데 이거를 내가 팩트 체크는 내가 굳이 또 찾아서 막 해보진 않았어. 솔직히 요새 가짜뉴스도 너무 많고, 뭐 이재명 님도 논란이 엄청 많잖아. 근데 그 논란 내가 알고 있긴 한데 그걸 내가 팩트 막 2차, 3차 팩트 체크까지 내가 안 했어. 막 진짜로 조폭과 관련이 있는 건지, 막 무슨 범죄를 했던 건지, 막 그렇게 막 몇 차 검증까지는 안 했고, 4번도 솔직히 나는 잘 모르긴 해. 나는 거의 이번에 처음 알았지. 나는 거의 이번에 처음 제대로 안 느낌? 근데 말하는 게 너무 좋았고, 제일 좋았던 거는 뭔가 큰 변화를 해줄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망하든 안 망하든 큰 변화구를 던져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았어, 4번이. 그러니까 1번, 2번 뭐 잘 하든 말든 그러니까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지만 뭔가 천천히 망하기 vs 천천히 좋아지긴 없는 것 같고, 천천히 망하기 vs 빨리 망하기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4번은 뭔가 변화구를 던져줄 것 같단 말이죠. 근데 지금 한국 그걸 봤을 때는 살살 망하기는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솔직히 이거 뒤집으려면은 변화구 세게 하나 던져가지고 어차피 망한 거 그냥 망하든지 변화구 좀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해서, 젊은 게 좀 호감이 많이 들었어가지고 위험한 생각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 약간 살살살 좋게 해봤자 힘들 것 같아. 뭔가 내 기준에서는 여기서 살살살 좋은 거 해도 그 임기 끝나고 또 다음 이상한 애 걸리면 또 큰일 날 것 같고, 애초에 차라리 여기서 젊은 애 한번 뽑아서 걔가 대박 잘해버려서 다음 선거 때도 뭔가 좀 능력 위주로 한번 해볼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근데 어차피 저는 이거 뽑긴 했어요. 그치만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다음을 노려보고, 일단은 이 일리아 토프리아님을 아까 서든에서 만난 분인데 이분 피드백 한번 하기 전에 이분이 약간 반농담으로 딩거 1대1 어떠냐고 얘기하긴 했거든요. <laughs> 근데 솔직히 나 이길 자신은 없어. 제가 그 고등학교 때 별명이 다이버였어요. 그때 다이아였는데 실버한테 맨날 져가지고 피지컬은 자신이 없지만 한번 진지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형님 오셨습니까? <laughs> 1대1 가시죠. <laughs> 아, 이거 지면, 근데 지면 진짜 슬프긴 한데, <laughs> 일단 전적부터 볼까?
아, 근데 내가 그 딩거 1대1을 일반 게임 옛날에 돌릴 때 한번 만난 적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1대1이 쉽지 않더라고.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위가 아프고 투표 뭐 잘 되고 있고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 시간에 켜도 형들 잘 있네. 이 시간대는 진짜 나 어차피 이 시간에 켜봤자 형들 없어가지고 그냥 조금 잠잤다 킬까 했는데 잘 됐네요. 어딨지? 누구지? 이 중에 한 명인데? 근데 내가 이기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안 하셨는데? 뭐지? 이거 태그를 어디서 봐? 아, K1111. 치지지. 아니, 요새 제가 방송을 잘 못 켜서, 그냥 띄엄띄엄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5명 있긴 하네요. 근데 보통 5명보단 적은 것 같아요. 와, 근데 어떻게 딱 서든에서 딱 만났지? <laughs> 대박이네. 서든에서 딱 만났어. <laughs> 자, 이 뭐 스펠을 어떻게 들어야 하는 거지? 이게 또, 몰게마다 딱 걸렸어. 아, 요새 서든 하는데 좀 맛있더라고요. 솔직히 탈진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들고 할까? 아, 몰라. 이렇게 들고 하죠. <laughs> <laughs> 아, 요새 서든 좀 하는데 서든 한 3일 전부터 했나? 아, 재밌더라고요. 그냥 틈날 때마다 하는 것 같아. 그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또 창모드로 돼 있네. 제가 또 편집하면서 요새 부캐 그 딩거 안 하는 계정 키운답시고 부캐 팠는데 그걸로 유미 보전 돌리고 있습니다. 옛날에 내가 보전 돌릴 때 팀이 유미하면은 진짜 되게 싫었거든요. 뭐 꿀빨로 갖고 그걸 내가 하고 있습니다. 형님 잘 부탁드립니다. 에헴. 근데 마우스가 이렇게 느린 것 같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허. 마우스가 살짝 느린 것 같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이거 다 맞추고 오긴 했는데 1050에 1000 맞긴 한데? top 가셨나요? 뭐야, 요네였어? 아니 1대1이 <laughs> 딩거 1대1이 아니었던 거임. 오케이, 오케이. top으로 가시죠, top으로.
당황스럽네. <laughs> 당황스럽네. 근데 나도 차라리 이게 나. <laughs> 이게 차라리 이게 남. 오케이, 오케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근데 마우스가 살짝. 아, 그거 충포 그거 봤어요. 저도 썸네일. 근데 옛날부터 이제 상위권 사람들은 포션이 이제 가성비가 별로다 그런 얘기 하긴 했죠. 그리고 저도 최근 방송할 때 포션 최대한 안 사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런 얘기 했는데, 선 스타트를 충포, 아, 인장의 충포. 아, 근데 왜 끊기냐 롤이? 잠깐만, 뭐가 달라진 거지? 뭐가 달라진 거지? 내 세팅은 똑같을 텐데 지금 뭐가 켜져 있나? 어? 어? 뭐지? 뭐지? 방송 안 킨 사이 뭔 일이 있었던 거지? 왜 끊기지? 잠깐만. 에? 아니, 오히려 낮에 키는 게 형들이 더 많네? 딩거 미려지는 줄 알았는데 사실 아니었던 거임. 어이구. 뭘 어쩌시겠다고요? 어이구, 근데 다시 끊기진 않네. 왜 이러지? 진짜 왜 끊기냐? 이거 인터넷 속도 또 그 통신사? 거기서 강제로 또 줄여놓은 거 아니야? 얍. 아, 오늘 쉬는 날이에요? 나는 이제 날짜가 없다 보니, 아, 오히려 잘 됐네. 오히려 잘 됐잖아. 이거 진짜 왜 이러냐. 아, 오늘 투표 날이어서 그렇구나. 그거 개표는 언제 하는 거예요? 그 솔직히 재밌을 것 같은데? 그 막 실시간으로 막 변하지 않나? 근데 거의 잘 안 변하는 것 같긴 하던데. 아니, 근데 이거 왜 끊기냐 진짜? 진짜 요네는 노잼이 맞긴 하다. 우야, 이야, <laughs> 이야. 이거 끝나고 뭔가 만지긴 해야겠다. 왠지 모르게 끊겨. 투표 기간 끝나면 바로요. 그럼 8시. 아이고, 이겼다. <laughs> 이겼습니다. 딩거 이렇게 오케이. <laughs> Good. 이거 딩거 하시나? 딩거 하시는 분이면 딱 딩거 피드백 받으면 좋긴 하거든요.
딩거 숙련도. 딩거 전적 확인하기. 일반 이런 거 많이 하시네. 가볍게 하시는구만. 가볍게. 이거 뭐 딩거는 <laughs> 딩거를 안 하는데 나를 어떻게 한 거지? 딩거 코스프레인데요, 형님? 딩거를 안 하는데 나를 어떻게 알았지? 아니 형님 딩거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 오케이 하심. <laughs> 이거 뭐야? 뭐야, 딩거 전적이 없는데? 제이호우님 안녕하세요. 제이님인가? 구독자입니다, 형님. 아, 케인 유튜브. 아니, 이거 그 같이 부른 케인 유튜브님이랑 저를 같이 부르면은, 아니, 이거 뭐냐고, 나랑 이제 <laughs> 급이 다르잖아요. <laughs> 다르잖아요. 급이 다르잖아요, 이거는. 아, 근데 막 그 꼭 본다고 그걸 하는 건 아니구나. 아, 근데 이게 딩거 피드백도 조금 몇 판 하셨어야 이게 또 쏙쏙 들어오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인증 가능합니다, 형님. 아, 너무 착하다. 근데 이거 1대1 하기 잘했다. 끊기는 뭐가 있긴 해. 왜 끊기는 거야? 언젠간 급급 되는 걸로. <laughs> 언젠간 급급 되는 걸로. 이거 끊기는데 컴퓨터 껐다 킬까요? <laughs> 니마, 저 이코어 데캡 가다가 도파가 데캡 쓰레기라고 해서 요새 지평선 가는 중. 아, 야, 근데 딩맨님도 약간 나랑 보는 게 비슷한가 보다. 이제 데캡이 이제 그 원딜들 템 중엔 무대랑 같은 포지션인데 너무 비싸다 이 얘기의 쇼츠를 저도 봤거든요. 토마토님 안녕하세요. 이코어 데캡 가다가 근데 지평선보단 데캡이 나을 듯. 그러니까 이제 딩거가 필요한 게 있잖아요. 딩거가 필요한 거, 존야를 빨리 가던가, 존야를 빨리 사서 플레이를 다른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만들거나, 아니면 주문력을 높여서 이제 딩거가 AP율이 좋으니까 주문력을 빨리 올리던가, 아니면 뭐 리안들이 올려서 뭐 퍼딜로 이제 귀찮게 하거나, 아니면 라일라이 올려서 슬로우를 챙긴다. 약간 이런 메리트가 있어야 하는데 지평선은 뭔가 메리트가 좀 아쉽긴 하지. 지평선의 메리트, 쿨감이 높아져서 좀 더 안정적이고 이제 지평선의 그 시야 확보 때문에 한타 때 좀 괜찮다, 이게 있는데, 떴을 때 눈부신 그 변화는 이제 존야나 뭐 라일라이, 리안드리, 뭐 데캡에 비해 지평선은 살짝 조금 다운인 것 같긴 해요. 저도 이번에 지평선, 물론 지금 버프 받은 이후로는 안 가봤는데, 이번에 패치당하고 지평선 막 좋다고 해서 저도 유튜브에 올릴 만큼 지평선 좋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인게임 계속 돌리다 보니까 지평선을 불리한 판이거나 반반인 판에 올리기가 진짜 애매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지평선을 좋다고 느낀 게 유리한 했던 판들에 그걸 갔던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기고. 근데 이제 게임이 반반이거나 살짝 불리할 때 지평선을 내가 내 돈 주고 살려고 하면 손이 진짜 안 가더라고. 차라리 리안드리 올리지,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이 코어는 차라리 쓸큰지 쪽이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아귀도 괜찮고. 근데 이거 끊기는 거 이거 제가 어떻게 해. 근데 나는 근데 방송 세팅이 바뀐 게 없는데? 오히려 화질 뭐 유튜브 때문에 더 낮춘 건데 이게 어떻게 컴퓨터 한번 껐다 켤까요? <laughs> 지금 서든하다 와서 그런 걸 수도. <laughs> 서든하다 와가지고 그게 뭐가 켜져 있나? 이게 뭐 백그라운드에 켜졌나? 이 고민할 시간에 빠르게 켰다 키겠습니다. 1분 뒤에 보죠 형들. 빠르게 켰다 켜요. 고민할 시간에 빠르게. 바로 꺼지네.